어제 UFC Fight Night 경기가 끝나고 UFC 데이나 화이트 회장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먼저 은가누가 피에프엘로 가게 됐는데 그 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질문에는 그 거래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건 없지만 내 입장에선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일 년에 한 번도 싸우지 않은 선수에게 돈을 지불하겠다고? 이미 안 싸운 지 거의 십팔 개월이 됐잖아. 은가누는 지난 삼 년간 세 번 싸웠어. 그건 우리가 하는 방식이 아니야. 우리 유에프씨가 걔를 내보낸 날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거란 걸 정확히 알고 있었어. 은가누는 어떠한 리스크도 감수하고 싶어 하지 않아. 분명한 건 존 존스와 싸울 기회를 잡고 싶어 하지 않았지. 존 존스와 시릴 간의 경기에서 일어난 일을 보니까 은가누를 탓하지 못하겠어. 은가누가 존 존스와 싸웠더라도 결과는 정확히 똑같았을 거야. 미디어들은 내가 은가누는 존 존스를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게 만드는데 난 은가누가 누구도 두려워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저 어떤 리스크도 감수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야. 피에프엘은 은가누가 복싱 훈련을 하는 데에 돈을 지불할 거야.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경기를 위해 말이야. 심지어 피에프엘은 그 복싱 경기에 전혀 관련이 없을 수도 있어. 어떻게 그런 게 말이 되냐 이거야. 내 입장에선 말이 안 된다고 봐. 그리고 이번 주에 앤서니 조슈아가 말하길 은가누와의 복싱 경기는 기믹 파이트라고 했잖아. 은가누와의 경기에 대한 요청을 받았을 때 자기는 세계 최고들과의 경기에 집중하지 기믹 파이트에는 관심이 없다고 얘기했어. 이게 요즘 복싱의 큰 문제 중 하나야. 전부 이런 기믹 타입의 경기들 뿐이라고. 그리고 그건 우리 유에프씨에서 추구하는 방향이 아니야. 난 세계 최고들 간의 경기를 보여주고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경기를 보여주지. 은가누는 여기서 계약을 할 수도 있었어. 헌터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 은가누와의 계약을 성사시키려고 저녁도 많이 먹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고. 은가누는 본인이 코너 맥그리거 대 메이웨더 경기 같은 걸 만들어낼 수 있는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그렇지 않아. 그 경기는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타입의 딜이었어. 내 입장에선 전혀 관심이 없던 경기였긴 하지만 결국에 가선 엄청 커졌잖아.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선수들, 적절한 장소, 팬들도 원했었고 그래서 했던 거지. 그래서 성사시켰던 거야. 엠엠에이 선수 대 복서의 경기는 나한테 있어서는 이치에 맞지 않는 경기라고 봐. 은가누는 그런 복싱 경기로 돈을 벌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난 아니라고 봐. 피에프엘에는 악감정이 없어. 피에프엘은 항상 엄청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줬고 어떤 안 좋은 말도 하지 않았어. 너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 내가 누굴 싫어하면 델라호야가 됐든 어떤 단체가 됐건 간에 난 참지 않고 그냥 얘기한다고. 근데 피에프엘이 하는 방식이 내 입장에선 말이 안 된다고 봐. 비즈니스 전략 같은 게 말이야. 내가 듣기론 걔네가 이억 팔천만 달러인가 삼억 달러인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중동에서 자금을 모으고 있다고 들었어. 근데 나도 중동에서 비즈니스를 많이 해봤거든? 그 사람들은 예리해. 근데 대체 누가 이억 팔천만 달러라는 돈을 피에프엘에 줄지 모르겠어. 왜냐면 피에프엘이 벨라토르를 인수할 거라는 말이 들리고 있거든. 시청률도 안 나오고 티켓도 못 팔고 적자를 내고 있는 단체인데 이억 팔천만 달러라는 자금을 모아서 적자를 내고 티켓도 못 팔고 시청률도 안 나오는 또 다른 단체를 사겠다고? 굉장히 천재적인 소리로 들리는구만. 난 이게 어떻게 끝이 날 거라는 걸 알고 있어. 은가누가 하고 있는 것도 이해하고 있고 피에프엘이 다 잘 되길 빌게. 은가누도 그렇고. 하지만 이런 건 우리가 하는 방식이 아니야. 있잖아. 은가누가 피에프엘로 가게 됐는데 걔네가 얼마를 주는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건 차치하고 말해보자고. 은가누는 PFL, 자기 단체 챔피언과도 싸우지 않겠대. 복싱을 하고 싶어하고 자기 단체 챔피언과는 싸울 의사가 없대. 지난 삼 년간 세 번 싸웠고 안 싸운 지 십팔 개월이 됐는데 듣기로는 앞으로 일 년을 더 싸우지 않겠대. 피에프엘의 전 챔피언인지 현 챔피언인지가 타이뷰라한테 졌었잖아. 그리고 현 챔피언이 헤비급 선수도 아닌 유리 프로하치카한테 일 라운드에 졌었잖아. 프랜시스는 이 두 선수랑 싸우고 싶어하지 않고 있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말도 안 되는 개소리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데이나 화이트의 날선 비판에 피에프엘로 이적한 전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프랜시스 은가누가 반응했습니다. 나한테 뭐가 불만인데? 일. 계약을 완료했고 프리 에이전트가 됐으며 떠나기로 결정했다. 넌 날 풀어주지 않았었잖아. 이. 위험을 감수하기 싫어한다고? 그래서 내가 계약을 완료하려고 십자인대 없이 싸웠냐? 삼. 내가 삼 년에 세 번 싸웠던 이유는 네가 내 딜을 컨트롤하고 싶어 했고 새로운 계약서에 사인하길 원했기 때문이잖아. 그리고 경기를 뛰지 못하게 만들었고 파이터들은 매년 세 번의 경기를 해야 한다. 네가 한 말 아니야? 근데 난 항상 경기를 요구했고 지난 삼 년간 경기를 거절해 본 적이 없어. 마침내 제대로 된 돈을 받고 존중을 받고 동등한 조건을 받는 정당한 딜을 하게 됐는데 왜 그렇게 내가 자유롭고 행복한 것에 대해 적대적인 거야? 네가 정말 그렇게 존 존스와의 경기가 열리길 바란다면 피터 머레이한테 연락해라. 언제든 어디든 이라고 얘기했고, 마지막으로 과거 유에프씨 이백육십이 끝나고 기자회견장에서 데이나가 했던 만약 내가 존 존스고 이 시합을 집에서 봤다면 미들급으로 내려갈 것이다 라고 말했던 영상을 첨부하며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진짜 겁먹은 게 누군데? 존? 나? 아님 너? 이젠 좀 결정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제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에서 승리를 거둔 유에프씨 웰터급 파이터 뎀바 고림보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자신에게 도움을 준 콜비 코빙턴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지금 내 통장 잔고를 보면 딱 칠 달러 남아있어. 사실 이 경기 후 얼마를 받게 될지도 몰라. 왜냐면 오로지 승리에만 집중하고 있었거든. 가장 중요한 건 승리고 돈은 따라오는 부산물 같은 거지. 이 순간과 승리를 즐기는 게 중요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야지. 데뷔전에서 졌을 때 방 안에서 혼자 계속 울었어. 패배한 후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떠나갔어. 집에 돌아가니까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사람 취급을 하더라고. 좀 무시를 당했어. 내가 도와줬던 사람들도 좀 무시를 했고 나랑 가까웠던 사람들도 친구들도 그랬어. 신께서 그들을 다 용서해줬으면 좋겠어. 그 후에 마이애미로 간 거야. 마이애미로 와도 되는데 사월 십팔일부터 방을 쓸 수 있다길래 매트에서 잘 수 있다고 얘기했어. 그런 건 신경 쓰지 않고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고 얘기했지. 그랬더니 챔피언십 멘탈을 가졌다고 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마이애미로 가서 소파에서 지냈어. 그리고 콜비 코빙턴도 정말 좋은 사람이야. 가끔씩 나한테 주려고 체육관에 음식을 싸가지고 오기도 했었어. 사람들은 코빙턴에 대해서 뭐라 뭐라 하지만 걘 정말 좋은 사람이야. 코빙턴에 대해서 알려면 나처럼 제대로 알아야 돼. 결국에 가선 그런 건 비즈니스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